요 정도 라인만 아신다면요, 수학 문제집을 선택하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은 좀 새롭게 시작해봤네요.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럼 중등 수학 문제집은 무엇을 하면 좋을 건가 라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니까 문제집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어떤 문제집을 풀면 좋을지 난이도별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요, 중등 수학 문제집을 볼 땐요, 저는 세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기본이고요. 두 번째로는요, 심화고요. 세 번째로는요, 최심화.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하고요. 혹은 어떤 곳에서는요, 기본, 응용, 심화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준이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난이도별로 제가 쭉 말씀을 드리면, 지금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게 어떤 과정인지 판단하시는데 대략 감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기본입니다. 기본은요, 생각해보시면 처음 그 과정을 배울 때 푸는 문제집이잖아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너무 어려울 수는 없어요. 대치동 혹은 저희들이 수업하고 있는 교재는요, 개념 플러스 유형의 파워입니다. 이게 개념이랑 유형이랑 두 권으로 나눠져 있기도 하고, 그 안에서도 개념이 조금 쉽고 유형이 좀 더 어렵기 때문에 안에서 난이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서 대치동에 있는 많은 곳에서 이것을 기본 교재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집이 두 권이라서 양이 좀 많기도 해요. 그래서 개념 플러스 유형의 파워편을 기본으로 하는데요. 이게 조금 쉽다, 조금 할만하다 싶으면 여기에서 센을 붙이는 것 정도까지는 큰 카테고리에서 기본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예전에 말한 적이 있는데요. 센도요, B스텝은요 할만하고요. C스텝은 약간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그 C스텝에서 어려운 부분은요, 어떤 학생은 기본 과정에서 소화를 하기도 해요. 아무튼 요약을 드리면 개념 플러스 유형 파워를 기본으로 괜찮으면 센까지 올리는 게 기본의 카테고리인 것 같아요. 혹은 센을 누군가는 응용 과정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본보다는 조금 어려운 과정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본 과정을 배우면요, 이제 심화 과정이잖아요. 심화 과정에서는요, 많은 교재들을 쓰는데요. 최고 득점 수학이라는 교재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최고 수준이라는 교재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요 정도 카테고리가 심화 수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본 교재와 할 수 있으면 센을 병행을 하고요. 심화 과정에서는 최고 수준, 최고 득점 수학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량이 있는 학생들은 그 심화 과정을 할 때 부교재로 일품 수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뒤에 과정은 좀 어렵긴 하지만 학생들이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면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메인으로 나가는 교재와 부교재로 함께 병행하면 좋을 교재들을 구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일품 수학을 풀잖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과정을 조금 더 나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최심화 문제집 그 뒤에 있는 문제집을 한꺼번에 먼저 풀기보다는 그냥 진도를 좀 나가는 거죠. 나가서 그 과정이 좀 더 익숙해진다. 적어도 중학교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를 배우고 내가 진도상 2학년 1학기를 나가는 정도 즈음이 되면 1학년 1학기에 최심화 문제를 시도해보는 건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서 최심화 문제집은요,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최상위 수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A급 수학이고요. 세 번째로는요, 블랙라벨이라는 문제집입니다. 이 세 개의 문제집은 굉장히 익숙하시죠? 왜냐하면 공부를 잘했던 학생들은 모두 다 한 번쯤은 풀었을 것 같은 문제집입니다. 근데요, 여기 안에서 냉정히 보면요, A급이든 최상위든 블랙라벨이든요, 맨 뒤에 있는 문제는요, 쉽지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한꺼번에 다 소화를 하겠다고 결심을 하면 서로에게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나는 A급 수학을 풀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최상위 수학이나 A급 수학이나 블랙라벨을 꼭 풀고 싶다라고 하면요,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대개는 스텝이 3개 정도 있는데 제일 쉬운 거랑 중간 스텝, 뭐 C 스텝, B 스텝, 뭐 명칭은 다르지만 아무튼 제일 쉬운 거랑 중간 정도 단계는요, 할만하고요. 여기까지는 풀어서 일단 정리를 해놓고, 제일 어려운 단계들은요, 풀어서 다 풀 수 있으면 너무 다행이고요. 풀다가 너무 어렵다 싶으면 그 수학을 아는 사람들이 몇 개를 빼서 발췌를 해도 좋고요. 왜냐하면 진도가 조금 더 나아가서 학생의 실력이 좀 더 올라가면요, 돌아왔을 때 그 어려운 단원 혹은 그 단원에 빠진 문제집만 풀면 되잖아요. 그렇게 채우면 되니까요. 말씀드린 세 가지 문제집을 풀어보대요. 자신의 역량에 맞춰서 그 정도를 조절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3-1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고등학교 수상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최심화 문제집의 제일 어려운 단원은 고등학교 수학을 갖다 쓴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어려워한다고 해서 그 학생의 잘못은 아닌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풀면 정말 좋고요. 자, 되셨죠? 기본 과정이 있고 심화 과정이 있고 최심화 과정이 있고요. 기본 과정에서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중심을 잡고 여기서 추가로 할 때는 센 정도로 올리면 훌륭하고요. 심화 과정에서는 최고 득점 수학이나 최고 수준처럼 심화에서 일반적인 문제들을 풀고요. 그리고 나서 학생의 상태를 보고 조금 더 괜찮다, 이 학생은 좀 더 어려운 걸 풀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일품수학 정도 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심화 과정을 잘 이수를 하고 조금 더 진도를 나간 다음에 아, 과거 중에서 이제 진짜 어려운 거 풀어보고 싶다 라고 하면 최상위수학, 에이급수학, 블랙라벨 정도 푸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중에서 블랙라벨은요, 내신 준비를 위한 교재로 되게 많이 풀리고 있고요. 에이급 수학은 선행을 할 때 경시 바로 직전에 어려운 문제를 경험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쓰이는 교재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 이외에도 뭐 수학의 신이라든지 개념 원리라든지 다양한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시중에 문제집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요 정도 라인업에서 꾸린다 하더라도 학생들의 실력 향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헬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체육관에 가보면 기계들이 되게 많잖아요. 하지만 내가 그 기구들을 꼭 다 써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중에서 나에게 맞는, 단계에 맞는 몇 개의 기구들만 선정해서 그것의 숙련도를 높인다면 다른 기구를 쓸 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수학 실력과 문제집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외에 제가 많이 접해보지 않은 문제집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이 팔리고 그래도 인지도가 있는 문제집들로 조합을 해서 시작을 하시다가 자기의 기호에 맞춰서 한두 개를 변형을 하시는 게 그래도 가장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물론 여기서 말한 거는요, 연산은 다 제외한 거예요. 아시겠죠? 연산 문제집 간의 난이도 차이가 그렇게 의미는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연산 문제집을 선택하실 때는 그냥 편하게 디자인 예쁘고 학생이 좋아할 만한 문제집으로 그냥 선택하셔도 저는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직접 수업을 하면서 다루는 문제집의 영역들인 거고요. 이 이외에 추천해 주시는 문제집이나 다른 의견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제일 편하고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이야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